네, 2대 0으로 앞서 나가는 가운데 이수초 3회 초 공격입니다. 네, 선두타자로 3번 타자 왕상현 선수 나와 있습니다. 네, 초구 스트라이크. 아, 똑같은 볼. 요거는 좀 노렸어야 되는데 아깝습니다. 아까운 볼이에요. 노렸어야 되는데 똑같은 볼이었는데. 땅볼, 땅볼. 아, 3루 잡아내네요. 송구 불안다. 아, 잡았어요. 3루 땅볼로 아웃됩니다.
여보세요? 방포는 꼭 하는 거 하나 처리해 줄 수 있어? 아, 그 통화 아니야? 어. 아, 그럼 내가 문자 보낼게.
아, 바깥쪽 볼. 아, 저 21번 선수 투구 폼이 파악이 되네요. 투구 폼을 부드럽게 가져가면 변화구가 나오고요. 좀 키킹을 강하게 하면은 빠른 직구 나옵니다. 그쵸, 변화구. 빠른 직구. 쏘리, 쏘리. 자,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아, 파울, 파울, 파울. 벗어나요, 벗어나요. 파울입니다. 예, 파울. 또 파울이에요.
응, 문자 저거 했는데.
낮은 볼 잘 잡았고요. 네, 두볼 투 스트라이크.
근데 걔가 저 멀리 가는 거는 처리가 안 된대요. 그래서 지금 내가 전화, 아, 걔보고 통화해보라 그랬더니 문자 보냈어요. 근데 그 사진은 어떻게 했는데? 아,
낮은 볼. 네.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지금 쓰리볼까지 끌고 왔습니다. 아, 이번에 가운데 오면 과감하게 자신 있는 스윙으로 쳐야죠. 그쵸? 아! 3루 땅볼이네요. 아, 잘 공격했긴 했는데 3루 정면으로 갑니다.
네, 2사 주자 없고요. 이제 5번 타자 이한임 선수 나옵니다. 무사 2사에 주자 없으니까 과감하게 뭐 큰 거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렇죠. 낮은 볼. 네, 잘 보고 있어요. 두 볼.
여보세요?
아, 맘 놓고 두 볼 이후에 스트라이크 올 줄 알고 맘 놓고 한 유도를 봤는데, 아, 스윙이 됩니다. 아, 바깥쪽 벗어난 볼. 네, 잘 참았고요. 1-3. 3볼 1 스트라이크. 아, wait 사인 났죠? 하나 기다려라. 아, 들어왔어요. 아, 들어왔네요. 2-3까지 왔습니다. 아, 스트라이크 존을 좁게 보고 들어온 거는 과감하게 배팅을 하고요.
아니야, 내가 잘못 눌렀어. 수박 아직도 사용을 몰라.
타격! 아, 밀렸는데요, 밀렸는데요. 로또! 아, 파울이네요. 약간 벗어났습니다. 한 1m 정도 벗어났어요.
아, 그게 전화번호가 안 찍혀.
실제로 우리가 외국 때
진짜로.
본부에서는
진짜로.
직원으로 해서 인력을 뽑아내는데 아직 가입만 다
아유, 높은 볼이었는데, 아, 스윙당합니다.